안녕하세요, 캔들입니다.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 소개를 할 건데, 오늘은 무슨 소개를 할 거냐면 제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거를 다 소개해드리긴 좀 어려워서 제가 토핑통에다가 담아놓은 것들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겁니다. 좀 거대해요. 잠시만요. 제가 좀 멀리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 거예요. 이렇게. 좀 엉망인데 이게 뭐지? 곰팡이인가? 곰팡이 같아요. 곰팡이가 위에 떴나요? 아쉽게도 이것들은 다 버려야 할 상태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아쉽군. 향기도 괜찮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액괴들이에요. 이런 거.
그럼 이거 담아.
아깝네. 이게 다 버려야 될 것 같아. 다 곰팡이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괜찮은데? 잠시만요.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일단 이거 빼놓고요. 이것도 버려야 되고, 이건 제가 뭐야 이거 이상해 느낌이 되게. 이것도 버려야 할 상태가 돼버렸고, 다 이게 버려야 될 상태가 돼버려가지고 좀 아쉽네요.
다 버려?
참 몰랐는데. 무서워. 되게 무섭다. 이럴 줄 몰랐는데.
이거 담아봐. 이거 이렇게.
장난이 아닌데. 이거 다 버릴게요.
아니, 이거 짱 무서워. 이거 추천해드릴게요.
갑자기 이게 왜 갑자기 튀어나와. 추천해드리다고. 저번에 얼마 전에 제가 열어봤을 때는 검정색이 살짝 떠있어가지고 제가 뭐지 하고 그냥 이쪽 부분만 살짝 걸러냈는데 너무 하얀색 만든 거 너무 심하다 이거.
여기 출동!
손해가지고 다 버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다 파가지고 버리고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액체괴물이 그렇게 끔찍하게 있을 줄 몰랐네요. 제가 여태까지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 온 액체괴물인데. 글쎄 말이죠. 그러면 오늘 어김없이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게요. 그 액체괴물 너무 네, 그러면 거기 있던 거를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씻어놨으니까 이 자리에 한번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은 탱탱 액체 괴물을 만들 거예요. 직접 만든 탱탱 액괴로, 아니, 직접 만든 쫀득이 액괴, 직접 만든 액체 괴물로 탱탱 액괴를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준비물은 직접 만든 액괴, 그냥 액괴 있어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물풀과 물입니다. 물풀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일단은 여기 물 넣고, 너무 많이 넣으면 조금 섞이기가 어려우니까 적당히 물을 넣어준 뒤 여기에 아모스 물풀, 저는 물풀이 아모스 물풀밖에 없어. 아, 어떡해. 제가 제일 아끼고 사랑하는 물풀이 흘렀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보물이 돼버렸거든요. 물풀이 <laughs> 제 보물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물풀을 되게 소중하게 여기는데, 오, 미치겠네. <clears throat> 이렇게 물풀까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는 이걸 나눠서 넣어줘야 합니다. 그러므로 일단은 물풀까지 넣고 살짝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물 섞어주시고, 안 섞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섞어주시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전 물풀 조금 더 넣어도록 할게요. 탱탱 액괴니까 쫀득쫀득하고 탱탱한 만능 액괴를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5덩어리를 넣을 거예요. 액체괴물을 한 덩어리 넣고, 먼저 한 덩어리 넣고, 그리고 나서 두 덩어리, 그 다음에 잠시만요, 세 덩어리, 그리고 5덩어리 넣어야 되니까 저는 샴푸 액괴로 사용하고 있어요. 직접 저번에 완전 힘들게 만든 샴푸 액괴,
아니, 쿠키가 다 됐습니다.
샴푸 액괴를 5덩어리를 이렇게 나눠서 넣어야지 더 잘 풀리기 때문에 나눠서 5덩어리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5덩어리를 나눠서 넣고요. 뭐야. 이렇게 5덩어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풀릴 때까지 놔둬야 되거든요. 풀릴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섞어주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눌러주세요. 이렇게 물풀이 있어서 잘 섞이거든요.
이렇게 잘 섞이게 놔둬줍니다. 네, 그러면 이걸 잘 섞일 때까지 뭘 할 거냐면 오늘은 뭘 하지? 딱히 할 게 없어서 오늘은 뭘 하지? 뭘 할까요, 여러분? 잠시만요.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 탱탱액괴를 만들 동안에 조약돌 여기다가 또 다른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 필요한 준비물은 그냥 제가 뭘로 하지? 어떡해. 그냥 오늘은요, 액체 괴물을 넣어서 액체 괴물 만들기를 할게요. 그냥 이렇게 여기 탱탱액괴 이렇게 놔두고, 탱탱액괴 놔두고 액체 괴물로 만드는 액체 괴물 만들게요. 일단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필요한 준비물은 액체 괴물, 그리고 물액괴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선 물과 그냥 그리고 소다 그리고 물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물풀은 아무거나 필요 없어. 상관없을 거예요, 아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그냥 탱탱액괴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탱탱액괴 두 개 만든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별거 아니니까.
네, 여기는 소다가 첨가하죠. 그냥 탱탱액괴 하나 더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물 투하, 약간의 소다. 여기서는 소다 살짝, 아주 살짝만 넣어줄 거예요. 이 정도만. 그럼 됐어요, 이제. 이제 섞어주면 끝이에요. 요거는 한번 섞어볼게요. 이거 덩어리로 나눠서 넣어야겠다. 네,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뭉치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어요. 어머, 내가 좋아하는 물풀 물이 흐르고 있다니. 액체괴물로 이거를 닦아줄게요. 그냥 아까우니까. 걍 하지 뭐. 아깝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아, 이렇게 보면 저 너무 짠돌이 같이 보이는데? 짠돌이, 짠돌이, 짠돌이. 나 짠돌이 됐어. 네, 그러면 제가 다음 시간에 할 목표를요, 잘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목표는 잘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잘 흘러가지고. 네, 그럼 이게 끝입니다. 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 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캔들이었습니다. 빠빠이.